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65편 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65편 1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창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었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시편 65편은 다윗이 지은 감사시인데요. 감사시는 어떤 그 특정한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하지 않는다는 이 특징이 있습니다. 대신 우주와 자연 그리고 인간 역사를 당신의 그 절대 주권에 따라 섭리해 가시면서 나타내신 이 창조자의 이 절대 권능과 그 우주적 통치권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죠. 특별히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을 비춰볼 때 아마 장막절 절기를 염두에 두고 지어졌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집으로 추수를 가져오는 노래라고도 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1절에서 5절은 하나님께서 인생의 죄를 사하시고 또 구원을 베푸신 것에 대하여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내용이고요. 자, 6절에서 8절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만물을 지으시고 세상을 유지 보존하시는 것에 대하여 찬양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9절에서 13절은 하나님께서 인생의 일상생활에서 은택을 베푸심에 대하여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우리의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며 찬양하고 있죠. 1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이것은 성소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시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이 찬송을 정성으로 준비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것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창조주시고요, 구원자이십니다. 만물을 권능으로 또 절대주권으로 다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찬양은 예배 가운데 절대적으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배는 사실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요. 자, 그 중에 찬양과 이 말씀 선포는 예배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요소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말씀 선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사실 말씀 선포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여러분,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란 하나님을 경배하는 행위, 하나님을 경배하는 행위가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런 의미에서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이죠. 드리는 것. 그런데 요즘엔 좀 많이 바꿔지기는 했지만 예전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말했었죠? 어떻게 말했습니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 본다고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어디 가니? 예배 보러 가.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우리가 어릴 적 교회 갈 때 예배로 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자, 언젠가부터 조금씩 이제 바뀌어져 가면서 참 다행인데요. 예전에는 그랬었죠. 자, 예배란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행위입니다. 그렇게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인 것이지요. 자, 그래서 말씀 선포는 우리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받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행위는 틀림없지만요. 자, 예배를 드린다는 관점에서 보면 말씀을 우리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죠. 자, 이에 반하여 찬양은 어떻습니까? 찬양은 순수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일과 은혜를 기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행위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이 어찌 보면 말씀 선포보다 더 중요한 예배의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말씀 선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에 주신 것이거든요. 그런데 찬양은 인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고는 할 수 있어요. 유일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나 헌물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가운데 일부를 돌려드리는 것에 지나지 않거든요. 그러나 찬양은 우리에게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예배에서는 찬양을 설교를 위한 이 준비의 과정으로 치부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예배를 위한 뭐라고요? 준비 찬송, 준비 찬양이라고 부르는데요. 여러분, 찬양은 결코 예배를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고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양에 대하여 새로운 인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가 유일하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찬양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 그냥 대충 부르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찬양해야 된다는 것이죠. 목소리를 높이고 입을 크게 벌려서 전심으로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시편 기자의 다윗은 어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일까? 2절과 3절을 한번 봅시다. 2절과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겨 싸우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다윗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도할 때마다 언제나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시고 항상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고 계시다는 이 증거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만 응답하시는 분일까요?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랑은요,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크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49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미는 젖먹는 자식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요즘 뉴스를 보면 참 통탄할 일들이 줄줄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기를 낳고 낳자마자 뭡니까? 아니면 영아를 파리 목숨보다 못하게 취급하는 산모나 부모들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너무나 끔찍한 세상 아닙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정말 입으로 표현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부모님들이 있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어미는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고 있는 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은 확실한 진리입니다. 이사야 58장 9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기도의 소원이 있습니까? 기도 응답에 대한 의심을 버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동일하게 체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자신의 죄를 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경을 보면 다윗은 이 두 번의 큰 죄를 지었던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자, 하나는 밧세바 간음 사건이고요. 또 하나는 인구조사 사건이었어요. 사실은 다윗이 지은 죄가 그것뿐이겠어요? 그것뿐이겠습니까? 아마 경건한 다윗도 크고 작은 많은 죄들을 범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원래 이 죄악된 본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다윗이 이 수많은 이 죄악을 대항해 보았지만 죄는 그에게 수없이 많은 패배를 안겨다 주었을 것입니다.
물론 죄를 이겨낼 때도 있었겠지만 그럴수록 공격이 극심해서 다윗은 수없이 쓰러진 이 패배를 맛보야 했던 거예요. 다윗은 그런 자신의 처지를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죄악이 나를 이겼다고 고백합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다윗에게만 있는 것일까? 과연 아니죠. 우리가 다윗에 비하여 죄에 대하여 더 많이 패했으면 패했지 조금 더 낫지 못할 거예요. 우리 인생은 이 죄에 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에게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는 이 죄악에 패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도 낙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았어요. 그는 우리의 죄과를 주께서 사하시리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이 자신의 죄악을 사해 주실 것이라는 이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게 늘 패하는 삶을 살면서도 이 좌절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회개하는 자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신 분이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죄에 패배하는 삶을 살면서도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혹여라도 죄를 이기지 못한다고 해도 우리에게는 이 회개를 통한 이 죄사함의 길이 있기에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6절과 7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과 7절 시작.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다윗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셔서 산을 세우기도 하시고 바다에 일렁이는 물결이나 폭풍까지도 잔잔케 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그것을 막을 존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로 결정하시면 그 응답을 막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바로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거예요. 어떤 분이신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깊이 우리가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를 묵상할 때 우리는 기도하면서 더 이상 불안해할 필요가 없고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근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분을 우리가 가까이 하고 그분과 동행하며 기도를 통해서 이 하늘의 풍요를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다윗은 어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하면요, 시편 기자 다윗은 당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아주 가까이 접할 수 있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우리 일상의 삶의 현장이죠. 시편 기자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때에 따라 물을 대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9절을 보십시오. 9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9절 시작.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일상의 삶 가운데 베푸시는 일반 은총을 노래한 것인데요. 자, 땅을 돌보신다는 것은 이 땅에 씨앗을 뿌리는 것은 사람들이지만 그것이 싹이 나게 하시고 튼튼하게 자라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0절에서 12절에도 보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밭고랑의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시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끝없는 이 돌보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끝없는 돌보심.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역사 가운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셨습니다. 이른 비는 이 땅에 씨앗을 뿌릴 때 내리는 비이고요, 늦은 비는 이 곡식을 추수할 때 내리는 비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기 위해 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는 종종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않는 시기는 재앙을 내리는 시기로 인식되어 있죠. 아합 이 엘리야 선지자의 때 이스라엘은 3년 반 동안 이 비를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기근의 때가 끝나고 엘리야가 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그 땅에 다시 생명의 단비를 촉촉히 내리셨습니다. 그 땅의 재앙이 끝나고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시작되었던 것이지요. 왜입니까? 비가 내림으로 이 땅에 축복의 열매가 맺혀지기 때문입니다. 비가 내리면 밭이랑이 고르고 평평하게 되고 흙이 촉촉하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촉촉한 흙에 씨앗이 뿌려졌을 때 그 씨앗이 깊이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또한 들에 비가 내리면 토지가 기름지게 되고 양들이 풍성하게 먹고 살이 찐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비로 인해서 땅은 풍성함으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 풍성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뻐하며 찬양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땅의 풍요로움을 경험하는 것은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소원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어 섬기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당시에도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의 풍성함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이 기도할 때, 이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땅의 풍성한 열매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에게도 우리 가정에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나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내려서 내 인생에 추수할 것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풍성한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 풍성한 것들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선택해 주시고 죄를 사해 주셨어요. 바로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풍성하게 즐겁게 노래하며 살 것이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3절을 한번 보십시오. 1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초장에는 양떼들이 가득하고 들판에는 곡식이 풍성하도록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푸신 것에 대하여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다윗은요, 명장이요 왕이기 이전에 뛰어난 시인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아마 성경을 통틀어서 이 다윗만큼 많은 찬양시를 지은 인물도 없을 거예요. 어쩌면 다윗은 애로운 이 양치기 시절 오직 찬양으로 그의 쓸쓸함을 달래며 주님을 체험했던 신앙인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죠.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왕이 될 인물로 택함 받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찬양하는 삶이 아니었을까요? 다윗은 그렇게 찬양을 통해 강하고 담대했으며 찬양을 통하여 영적인 단계를 나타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의 신앙에 있어서 찬양은 절대 불가결한 그의 신앙의 꽃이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끊임없이. 오늘 본문의 다윗의 시도 우리 인생이 마땅히 찬양할 이유를 제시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죄를 사하시고 세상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만드신 세상을 유지 보존하신 전능하신 분이세요. 전능하신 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과 삶의 근원이신 분이라는 것이죠. 근원이 되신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 명백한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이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떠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